이 정글칼은 멧돼지하고 싸우기 위해서 제가 혼자 산행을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정글칼을 갖고 다닙니다. 멧돼지야 덤벼라. 멧돼지가 여러 마리가 와도 이 정글칼 하나면 끄떡 없습니다. 멧돼지야 어서 오거라. 와라 와. 나 혼자라도 이 정글칼 하나면 끝납니다. 자, 좋습니다. 좋잖아요? 좋습니다. 이 정글칼 하나면 멧돼지 10마리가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계속 산행해 보겠습니다.